이재명 후보도 오랫동안 봐왔는데 이재명 후보도 아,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처음 등장해서 몇 번에 걸쳐서 여기까지다, 여기까지다 하는 단계들이 있었거든요. 그, 그 단계를 굉장히 어렵게 어렵게 넘어갔어요. 어렵게 어렵게 넘어갈 때마다 발전 도상인이라고 표현하셨는데 네.
예.
그때마다 발전했다. 또 최근에는 또 다른 국면의 발전이 있었던 것 같아요. 사람이 좀 달라졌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이 이재명 후보의 진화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이재명 후보를 제가 발전도상인이라고 이제 얘기한 거는 이제 하도 그 당시에 삼 년 전 대선 때 문제가 많다고 사람들이 비판하니 하고 걱정하니까 학습 능력이 굉장히 뛰어난 분이기 때문에 그거를 극복해 나갈 거라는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예요, 저는.
음. 음, 음,
이게 사람이라는 거는 어떤 자리에 가기 전까지는 그 사람이 그 자리에 맞는지 안 맞는지를 잘 판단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아요.
음,
그래서 어떤 완성된 형태의 어떤 인격이나 캐릭터를 가진 사람보다는 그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가는 편이 좀 낫다.
음,
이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죠.
음,
그러니까 학습 능력이 뛰어난 정치인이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보는 그 이상의 것이 대통령이 되고 나면 나올 수 있다.
음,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재명 후보는 어 정말 뭐 제가 처음 봤던 이천십 년 지방선거 그때하고는 아예 비교가 안 되고요.
음. 전혀 다른 사람이에요. 예.
예, 그리고 이제 도지사가 되었던 이천십사 년 그때하고도 비교가 안 되고요.
음. 그때 이재명, 어, 그때 뭐라고 그랬었냐면 많은 사람들이 그 반대편에서 말한 게 아니라 민주당 코어 지지층이 이재명은 여기까지다.
아, 이천십사 년, 이천십팔 년 그때하고도 비교가 안 되고요. 예.
그런 얘기 많았어요.
예, 왜냐하면 미숙하고 어떤 한계가 있는 것처럼 보였거든요.
예.
근데 그 학습 능력으로 그 한계들을 계속 넘어가는 모습을 보여줬잖아요.
그리고 아, 음. 음, 맞아요.
지금 보면 저는 예전에 노무현 대통령하고 비슷한 점이 많은 정치인이라고 생각을 해왔는데 가면 갈수록 김대중 대통령하고 비슷해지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어떤 차이를 느끼냐 하면 최근 모습은 주류 정치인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아직 인지를 못하는 건데 민주당은 오랫동안 비주류 세력이었어요.
음,
우리 사회에서. 그리고 그 노무현 대통령 때 노무현 대, 이제 김대중 대통령은 비주류의 주류였고요.
그렇죠.
노무현 대통령은 정치인으로서 비주류의 비주류였어요.
음,
그랬잖아요.
그랬죠.
그리고 이제 문재인 대통령 시기를 거치면서 민주당 전체가 한국 사회의 주류로 진입을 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선거 기호를 일 번을 가지게 된 거예요.
음,
이천십육 년 총선에서 일 번 가지고 와가지고 이제 확고한 일 번이 됐어요.
맞아요.
이게 총선에서 세 번 연속 이겨서 일 번을 가지고 있다는 거는 이 사회의 주류를 대변하는 정당이라는 뜻이에요.
음, 음,
근데 민주당의 많은 정치인들이 여전히 비주류 정서를 가지고 있어요.
주류 인식이 없죠. 맞아요.
근데 이재명 후보가 굉장히 빠르게 주류 세력을 대표하는 정당의 주류 정치인으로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음.
이게 이재명 후보도 비주류였거든, 민주당에서 원래는.
비주류의 비주류의 비주류죠.
아니 그러니까 민주당이 주류로 진입할 때 그 주류로 진입하는 정당의 비주류였어요.
어, 그때.
근데 이 정치인이 예, 확고한 주류로 자리 잡은 민주당의 확고한 주류로 지금 올라온 거예요.
출발부터 비주류였고, 예.
이게 학습 능력인데 최근에 이제 중도보수론 이런 게 다 그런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다음에 뭐, 뭐 개혁신당 인사들이나 과거 보수 인사들하고 만나고 대화하고 영입하고 이게 다 그건데 이게 옛날 민주당 방식의 비주류 정서로는 저런 사람을 왜 받아?
음. 음. 음.
이런단 말이에요.
음.
그럼 우리, 우리가 뭐 비빔밥 되냐 잡탕밥 되냐 이런 반발이 나올 텐데 이게 안 나오는 이유는 뭐냐 하면 이제 점점 더 민주당의 정치인과 당원과 지지자들이 자신들이 주류가 되었음을 알게 됐어요.
음.
주류는 너그러운 거예요, 원래.
그쵸.
예.
음.
바다는 강물을 마다하지 않아요. 어떤 강물은 좀 맑고 어떤 강물은 좀 혼탁해도 모든 강물을 다 받아들여요.
음.
그게 주류거든요.
좋은 해석이다.
예, 그러니까 민주당은 주류 정당이 되었고 음. 이재명 대표는 그것을 선도하는 주류 정치인이 됐어요. 지금 한 십오 년, 십 년, 십오 년의 시, 시기를 거치면서.
음.
그래서 굉장히 이런 변화는 놀라운 변화고요. 지금 민주당에서 이재명 대표가 중도보수론을 폈던 거는 예전 같으면 왜 진보를 버리고 중도보수로 가라고 반발을 할 텐데 이 반발이 적은 이유는 민주당 당원과 지지자들도 안 느끼는 거예요.
그렇죠. 음.
이제 우리가 주류구나.
음.
주류는 품이 넓어야 돼.
이런 사람 들어온다고 우리가 변할 리도 없고.
그렇죠.
음.
우리가 몇 사람 이렇게 영입하고 보수 인사들이 선대위에 들어온다고 해서 우리가 바뀌지 않아.
음.
이미 중도적인 위치에 와 있는 거예요. 이게 민주당 기반이.
음. 이러니까 유시민 작가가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창비 이번 여름호의 권두 대담에 그 이남주 교수랑 백낙청 선생이 대담한 게 있는데 최근에 나온 책에 거기 백낙청 선생은 변혁적 중도라는 말을 썼더라고요.
네. 음.
근데 저는 이재명 후보가 변혁적 중도를 이끌고 있다고, 형성시키고 있다고.
음. 음, 음.
그러면서 이제 변혁적 중도 이 두 가지 과제를 민생, 한반도 평화 두 개로 잡으셨는데 저는 좀 더 다른 용어를 써요. 저는 유능한 중도라는 용어를 쓰거든요. 예, 유능한 중도는 좌우를 통합해요.
유능한 중도. 음.
능력이 부족한 중도는 찢겨나가요. 그러니까 이제 극중주의 표방했던 안철수 씨가 한때는 민주당 쪽으로 기울었다.
음.
그다음에 국힘 쪽으로 기울었다. 저쪽으로 포섭돼 버리잖아요.
네.
그게, 그게 능력이 부족한 중도는 그렇게 돼요.
음.
근데 지금 이재명 대표는 민주당 안에서 자리를 잡아가지고 이 민주당 전체를 가운데로 끌고 가고 있습니다.
음.
이게 유능한 중도거든요. 유능한 중도는 좌우를 통합해요.
음.
정치가 조금 더 생산적인 쪽으로 가게 돼요.
음.
그 전우용 교수 그런 표현을 썼는데 그, 이거 맥이 닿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 어, 김영삼, 김대중이 실패했던 단일화. 그리고 삼 당 합당하고 그때 만들어졌던 틀대로 지금까지 왔는데 김대중, 김영삼 실패했던 단일화를 이재명이 하고 있다.
예. 그 정도가 아니에요. 지금 이게 천구백팔십칠 년 대선 때 민정당의 노태우 후보가 삼십팔 퍼센트인가 득표해서 대통령이 됐어요.
음.
그게 역대 대통령 중에 최저 득표율이거든요. 그렇게 된 이유가 와이에스디제이가 각각 이십팔, 이십칠 뭐 이 정도 쪼개가고 합쳐서 오십오 퍼센트를 가져갔어요.
그렇죠. 예. 맞아요.
김종필이 덩다리로 나와가지고 충청도에서 표를 또 한 십 퍼센트 가까이 가져가고 이렇게 됐던 건데, 그러고 나서 노태우 민정당, 그럼 통일민주당의 김영삼, 신민주공화당의 김종필, 이 셋이 손잡고 평화민주당 김대중을 고립시켰잖아요.
예. 삼 당 합당이라는 걸 했죠.
그게 구십 년 삼 당 합당인데 그때 만들어진 지형이 최근까지 왔거든요.
예. 그렇죠.
그거를 삼십 년에 걸쳐서 평화민주당에서 출발한 이 민주당이 야금야금 서진 동진하면서 수도권을 석권하고 충청도를 잡고, 그건 충청도 잡은 거는 이제 노무현 대통령 때 그 노무현 후보가 행정수도 충청권 그걸로 잡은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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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리고 이제 사삼으로 제주도 잡고, 그리고 야금야금 동쪽으로 전진해서 피케이를 많이 지금 회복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만약 그렇죠.
피케이가 원래 야도였는데 삼 당 합당하면서 김영삼과 함께 넘어가 버렸고.
지금 만약 이번 대선에서 피케이 쪽에서 이제 이재명 후보가 더 많은 득표를 한다면 이게 역, 역 삼 당 합당 효과예요.
음.
그러니까 그 호남을 고립시키는 그 지역주의 구도, 거대 보수당의 지배하는 지역주의 구도가 예, 천구백구십 년에 만들어졌는데 이게 지금 삼십오 년 동안 해체의 과정을 걷다가 이번에 무너지는 거예요.
예. 그게 이제 보수의 기술이었는데. 예. 그러니까요.
이거는 어마어마한 구조 변화.
어마어마한 거죠. 그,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어요.
그 삼 당 합당하면서 부산을 보수가 우리가 남이 가라 붙여서 가져간 이후로 한 번도 깨지지 않았거든요, 이게.
예. 그때 민주당이 완전 비주류가 됐거든요.
그렇죠. 고립됐죠.
예, 그거 삼십오 년 걸려서 지금 주류로 올라온 거예요.
호남 고립 전략이었는데 이제는 티케이, 티케이가 섬이 되는 지경이 이르는다.
예. 역포위 당하는. 그러니까 지금 국힘당이 민정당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민정당. 그게 이름도 민주정의당으로 아예 바꾸든가.
<laughs> 오래 걸렸어요.
예.
그 거기에 처음으로 도전장을 내민 정치인이 노무현이고 그래서 우리 모두가 노무현을 기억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김대중 대통령은 살아남았고요. 그 포위당한 그 구도 속에서 수도권에서 예, 충청도에서 김종필 땡겨오고 경상도에서 박태준 땡겨와서 디, 디제이티 연합을 해서 겨우겨우 절반의 정권 교체를 한 거예요.
네. 김종필 빌려와서 살아남았죠. 아이엠에프 도움을 받고. 예. 그러니까요. 일 퍼센트대로 이겼어요.
살아남은 거예요.
아이엠에프까지 벌어졌는데도.
그리고 이제 그 구조의 도전을 본격 시작한 게 노무현 대통령이었고,
처음으로 이 구조가 문제라고 말한 분이고 처음으로 그걸 깨려고 하셨죠.
예, 자기를 다 바쳐서 그걸 깨려고 했던 분이고, 그 성과 위에서 쭉 와서 지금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중도 포지션으로 가서 유능한 중도로서 좌우를 통합하는 그림.
맞아요.
그렇게 해서 천구백구십 년 삼 당 합당이 만들어낸 지역주의 정치 구도를 완전히 무너뜨리는, 예, 이렇게 가, 가, 가는 거여서 저는 상당히 흥미롭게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처음으로 완전히 깨는 겁니다. 처음으로.
내 일은 아니지만 뭐 난 국민의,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그냥.
제 일은 아니지만 본인도 그 한가운데서 수많은 낙선과 욕을 먹고 수많은 실험, 정당 만들었다가 깨지고, 예.
예. 그게 이걸 해주는 이재명 후보가 고마운 거예요. 저는 그 나는 하, 하지 못했지만 또 많은 분들이 도전했지만 성공하지 못했지만 이재명 후보가 혼자서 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 흐름 위에서 이것을 자기만의 방식으로 완성시켜가는 이런 모습을 보는 것이 굉장히 즐겁고요.
어. 음.
그 이제 야, 발전도상이 맞구나 그렇게.
대단한 장면이죠, 사실.
예.
그래서 저도 그 삼 당 합당부터 생각해서 지켜보면 와, 이 대단한 장면이다. 이번 선거가 내란 종식 하는 선거이기도 하지만 그 구십 년대를 만들어 삼 당 합당이 만들었던 공고한 체제가 깨지는 거구나, 이제 드디어.
그러니까 이천십육 년 박근혜 대통령 탄핵 시기에 지지율 일 퍼센트로 여론조사에 처음 잡혔던 성남시장이 지금 구 년이 지나서 유능한 중도로서 좌우를 통합하는 그런 유력한 대통령 후보로서 지금 와 있잖아요.
이천십육 년에, 예. 그 사이에 한 열 번쯤 죽을 뻔했죠.
예.
<laughs> 열 번쯤. 이제 끝이구나 하는 열, 상황이 한 열 번쯤 있었어요.
예. 그리고 정말 지지층을 한 사람 한 사람 모은 거예요. 그 시간 동안. 어떤 바람, 바람이 휙 불어서 이렇게 된 게 아니고요. 정말 그 죽을 고비를 수도 없이 넘기면서 한 사람 한 사람 지지층을 모아서 이만큼 온 거거든요. 대단한 거죠. 예.
대단한 것 같습니다. 예. 굉장한 것 같고, 그리고 본인이 개인적으로도 많이 변했어요.
그렇죠. 그게 이제 발전도상인이죠. 예.